자, 8번 보겠습니다. 8번은요, 쌤이 이 뭐라 했어요? 삼각함수는 하나 알면 다 안다.
다.
알겠죠? 그 다음에 뭐 오랜만에 올사탄코 맞죠?
네.
그 다음에 사인의 정의는 그래서 쌤 뭐라 했어? 뭐분의 뭐? 길이분의 y좌표 맞죠?
Y.
코사인의 정의는 뭐라 했어요?
길이분의 X좌표.
길이분의 x좌표. 탄젠트의 정의는 뭐라 했어요?
X분의 Y.
그렇죠. x좌표분의 소연아 잘가. X좌표분의 y좌표 이렇게 배웠잖아. 맞나? 그러면 이거 끝난 거야. 끝난 거야. 그럼 이 문제에서 저 사인 값을 갖다가 있잖아.
아,
지금 이 문제에서는 어떤 센스바리가 필요하냐면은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5분의 4라 했잖아. 이거를 5분의 마이너스 4로 보는 센스바리. 알겠어?
네.
그러면은 이제 그림을 그릴 건데, 그럼 길이가 5고 y좌표가 마이너스 4인 거야. 그럼 여 아니면 여일 거 아니야. y좌표가 마이너스 4니까. 근데 코사인이 뭐래?
0.
양수라자. 그럼 여기잖아.
아, 네.
맞나? 그러면 이렇게 그려줘.
코사인 음수.
코사인 음수라 되네. 그럼 여기네, 맞지? 그럼 봐봐. 이렇게 쓰는 거지. 길이 5, y좌표 얼마? 마이너스 4. 그럼 x좌표 자동 3일 거 아니야.
네.
끝난 거잖아, 그러면. 맞나? 그럼 코사인 세타는 길이분의 x좌표니까 5분의 3. 그다음에 탄젠트 세타는 길이분의 x좌표분의 y좌표니까 마이너스 3분의 4 될 거 아니야.
네.
맞나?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5 코사인 더하기 9배의 탄젠트, 5 곱하기 5분의 3 더하기 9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4. 그럼 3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9. 답 없네요. 아씨. <laughs> 아니, 마이너스 3이네, 마이너스 3.
아, 네.
맞지? 그럼 3분의 4. 그럼 플러스 12. 그럼 15. 없네요. <laughs> 자, 침착해. 침착해. 코사인이 음수잖아. 코사인이 마이너스 5분의 3. <laughs> 맞지?
아.
마이너스 5분의 3. 침착하면 다 할 수 있어. 9. 정답은 5번. 했지?
네.
이 생동감 넘치는 강의.